자, 창세기 이십이 장을 어제와 같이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다른 시각에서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아브라함의 입장, 아버지의 입장에서 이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아들 이삭의 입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번제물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순종하였죠. 아버지의 입장에서 어제 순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다면 오늘 아들 이삭, 이삭의 나이는 약 삼십 대 초반으로 추정합니다. 예수님의 나이 서른세 살과 비슷한 그때 나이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건장한 청년인 아들을 아버지께서 어느 날 불러서 하나님께서 번제물로 제사를 드리러 가야 된다고 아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등에 장작을 쥐었습니다. 삼 일길, 모리아산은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삼 일길을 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 아버지는 출발하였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 제단에 누구를 드립니까? 어린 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드리고 있어요? 이삭을 드립니다. 이 제단은, 번제단은 그곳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는 것도 각을 떠서 칼로 온몸을 조각내어서 불로 태워 죽이는 그러한 죽음의 자리에 지금 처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삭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지금 죽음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백서른 살이 넘은 이 아버지가 이삭을, 청년을 묶을 때 이삭은 반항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아버지가 묶는 대로 묶여서 그 번제단에 올려집니다. 과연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이 죽음의 앞에 갔을 때 이삭처럼 순종하면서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는 하지만 그 죽음의 자리, 공포의 자리, 두려움의 자리, 예상치 못했던 자리, 그 자리에서 여러분은 순종하고 나아가실 수 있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이삭과 같이 이렇게 느닷없이 생각지도 예기치도 못한 어려움, 죽음의 상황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그러한 죽음의 골짜기로 향하여 모리아산을 향해서 가고 있는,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자신을 그렇게 끔찍이 사랑하던 아브라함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생각지도 못한 느닷없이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러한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예를 들면 저처럼 시부모님이 살아계시는데 맏며느리라고 어느 날 승승장구하고 직장에서 잘 나가고 있는데 남편이 부모님을 모시자고 시골로 내려가자고 합니다. 일본으로 유학 가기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십여 년 동안 그 일본 문부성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준비했는데 마지막 기회인데 그 해가 느닷없이 맏며느리니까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아이들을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에 아이들을 데리고 시골로, 서울에서 시골로 내려가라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물론 영혼 구원이 있습니다. 안 믿는 부모님을 영혼 구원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은 있다고 생각했지만, 하지만 내가 오랫동안 쌓아온 모든 노고와 노력과 공든탑이 무너지는 그러한 심정을 여러분 느껴보셨습니까? 때로는 사랑하는 아들, 딸을 시집 보냈는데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보냈는데 사기 결혼이었고, 또는 갈등으로 인하여서 내 자녀가 이혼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입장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부모님이, 시어머니가 갑자기 치매에 걸렸거나 급성백혈병이나 암에 걸려서 그렇게 나를 구박하고 미워하던 어머니를 모셔야 되는 상황에 정말 도망가고 싶고, 또는 이 상황을 맞닥뜨리기 싫고 피하고 싶은, 때로는 죽고 싶은 그러한 상황은 여러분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내 자녀로 인하여서, 내 부모로 인하여서, 또는 내 남편으로 인하여서, 또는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하여서 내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뇌사가 되어 내가 모든 직장과 모든 삶의 기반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돌봐야 하는 처지가 된다면, 아니면 장애아를 어느 사고로 내 자식이 장애아가 되어서 평생을 그 아이를 돌봐야 된다면 여러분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삭은 아무 반항도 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나이 많은 아버지의 손에 묶입니다. 오늘 보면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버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음성을 들은 바가 없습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야 되니 장작을 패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장작을 짊어지고 삼 일 길을 떠나자고 합니다. 늘 나를 끔찍이도 사랑했던 아버지고 또 부유하게 외동아들로 늘 사랑을 받으면서 순종하면서 아버지 말을 들으면서 컸기 때문에 아무 의심도 없이 아버지 말에 순종하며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제사를 지내려고 하면 번제물을 들려면 어린 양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버지 손에는 불과 칼만 쥐고 있고 내 등짝에는 그 무거운 장작 더미만 짊어지운 채 어린 양이 없습니다. 모리아산에 도착하여 아버지께 물어보았습니다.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어요? 아버지는 능청스럽게 하나님께서 손수 준비하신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장작불은요, 몸에 습기가 있는 시체를 태우려면 어마어마한 화력이 필요합니다. 어마어마한 장작을 짊어지고 간 것입니다. 인도에서 사람을 태우기 위해서 쌓은 걸 보니까 거의 사람 키만 한 만큼 나무를 쌓고 그 위에 시체를 놓고 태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장작을 이렇게 쌓을 동안에도 아버지는 어린 양을 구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이상합니다. 제물은 어디 있지? 제물은 이 산 중에서 어디서 제물을 찾지? 어린 양은 어디 있을까? 그런데 아버지가 느닷없이 제물은 바로 너란다. 청천벽력 같은 말을 합니다. 이삭은 갑자기 머리에 혼란스럽습니다. 아버지가 노망이 들렸나? 하나님 아버지는 인육 제사를 싫어하시는데, 금하시는데, 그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던, 잘 경외하던 우리 아버지가 도저히 하나님이 좋아할 것 같지 않은 짐승이 아닌 나를, 산 사람을 제물로 드리고 죽여야 된다고 한, 말씀하시는 것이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끔찍히 나를 사랑했던 아버지가 맞나? 하룻밤에 왜 이렇게 변했을까? 배신감이 옵니다. 오만 생각이 다 듭니다. 도망갈까? 아니면 아버지, 내가 힘으로 아버지를, 아버지 제정신 아니에요 하고 다시 아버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갈까? 내가 묶이는 대신 아버지를 묶고 아버지를 업, 들쳐 업고 집으로 돌아갈까? 엄한 생각을 다 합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도 이해가 되지 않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하나님조차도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런 갈등 속에서 잠시 잠깐 혼란에 빠진 이삭은 아버지의 설득에 의해서 설득에 의해서 다시금 도망갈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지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한평생 경험한 하나님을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살아계셨 하나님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해가 안 됩니다. 아버지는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별과 같이 많은 후손을 줄 거라고 했고 모래보다도 많은 후손을 주, 자식을 준다고 했는데 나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몸인데 나를 죽이다니 어폐가 말이 안 맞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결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사랑하는 아버지의 소원을 드려, 드려야지. 이삭은 아버지께 몸을 내맡깁니다. 아버지는 그 연약한 팔로 덜덜덜 온팔이 떨리면서 간신히 간신히 비통한 표정을 지으면서 겨우겨우 아들을 묶으려고 합니다. 평상시 같으면 삽시간에 어린 양을 묶었을 것인데 아버지는 그 노끈을 들고 뚝뚝 눈물만 흘리고 있습니다. 그 초라한 백삼십 세의 꼬부랑 아버지, 연약한 아버지를 바라보는 이삭의 마음도 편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진하여 아버지를 도와 노끈에 스스로 몸을 묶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위로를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 것을 저도 믿습니다. 저를 찔러 죽이세요. 그리고 번제물로 드리세요. 자기 키만큼 쌓아놓은 장작, 장작단의 제단 위에 스스로 몸을 올라가서 눕힙니다. 아버지는 칼을 들었지만 도저히 찌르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삭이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아버지, 저 괜찮아요. 저는 충분히 아버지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그동안 아버지가 나를 평생 동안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셨잖아요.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저도 믿어요. 아버지, 어서 찌르세요. 괜찮다니까요. 그리하여 칼을 들고 내리찌르려는 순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 내가 아노라.
주변을 둘러보라고 합니다. 갑목 사이, 가시수풀 사이에 어린 양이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삭 대신 수풀에 걸려있는, 가시나무에 걸려있는 어린 양을 대신 번제물로 드린다, 드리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러한 시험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이러한 시험을 하셨을까요? 이 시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기 위한 시험이었습니다. 이삭을 모든 열방에 무수히 많은 모래보다도 많고 별보다도 많은 믿음의 후손들의 조상으로, 아버지로 세우기 위한 그러한 통과 의례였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을 닮은 이삭은 아버지의 사랑을 끔찍히 받았던 이삭은 아버지가 믿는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삭도 믿었습니다. 그리하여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지만 기꺼이 아버지께 몸을 내어드리기로, 목숨을 내어드리기로 결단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시험이 있지 않습니까? 죽기보다도 싫고 또는 도망가고 싶고 또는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 이 일이 내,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제발 이 일이 나의 일이 아니었으면, 이게 꿈이기를 바라는 그러한 어려운 사방에 꽉꽉 막혀있는, 도망갈 데도 없는 그러한 상황에 맞닥뜨린 적은 없으십니까?
그러나 그것 상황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유 없이 그 상황을 허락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하고 싶습니다. 달아나고 싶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허락한 하나님이 또는 원망스럽습니다. 불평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무언가를 주시기를 바라시고 무언가를 이유 없이 하지는 않으실까라는 의문도 생기지 않습니까? 왜 허락하셨을까? 왜 이 일을 하라고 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은 이삭에게 죽이려고 그 제단 위에 올라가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죽일 작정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살리시고 모든 믿음의 후손들의 아버지로, 아버지로 세우기 위한 목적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버지는 선한 목적을 갖고 이 일을 허락하시고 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에 내어놓으시고 죽이셨습니다. 죽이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왜입니까? 왜 당신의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을 죽이시기로 결정하셨을까요? 바로 사랑하는 당신의 의로운 백성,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옥불로 다 떨어지는 걸, 멸망하는 것을 눈뜨고 볼 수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대속제물로, 속량제물로 우리 대신 죽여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이 일을 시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야 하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뿐만 아니라 죽기까지 사랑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아브라함과 이삭이 죽기까지 자신의 몸을 하나님을 위해서 내어드릴 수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은 시험하시고 그 시험에 통과한 아브라함과 이삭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마음을 이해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수밖에 없는 그 아픔과 심정을 조금이라도 겪고 이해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이 그 순종, 죽음의 문턱 앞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제단 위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죽음 대신에 새로운 생명으로 선물하셨습니다. 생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오래 살 수 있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도 허락하셨고, 창세기의 네 명의 족장 가운데 어쩌면 삼십 대 초반에 가장 어린 나이로 죽을 뻔한 족장 이삭은 가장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중에서 가장 형통하게 어려움 없이 이 사건 이후로 그 삶이 평탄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온유함과 순종하는 그 모습을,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형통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놀라운 복을, 영생의 복을, 그리고 새 생명, 부활의 생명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상황에서 하나님께 원망하며 또는 불평하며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서 안간 힘을 쓴 적은 없으십니까? 또 그러한 일에 처해 있는, 있는 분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이삭처럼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눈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촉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상황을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여러분 앞에 어떤 상황을 허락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선한 목적을 갖고 계시고 또 형통의 복, 놀라운 복을, 은혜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그 상황을 여러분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또는 달아보시기 위해서 또는 훈련시키기 위해서 여러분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그래서 빛의 자녀로 믿음의 장부로 여러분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그러한 상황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여러분이 반드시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의 근원의 복, 이삭이 누렸던 그 복을 여러분이 모두 받으셔야 합니다. 대가 없이, 희생 없이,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나와서 저녁에 기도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중노동입니다. 편안히 집에서 누울 수 있고 쉴 수 있는데도 또 이렇게 저녁 시간에 추운 저녁에 또는 저녁도 먹지 못하고 배고픈 상태로 피곤한 눈이 감기는 그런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앉으셔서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여러분이 대가를 치르고 계신 것입니다. 희생을 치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달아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결단, 믿음의 행동을 달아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자녀와의 갈등이 있습니까? 고부간의 갈등이 있습니까? 또는 내 자녀가 어려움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순종하시며 그 죽음의 자리에서 내 자신을 죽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내 자아를 비우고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와 생명의 복으로, 형통의 복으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더 큰 복으로 하나님은 보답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더욱더 힘이 들더라도 이렇게 작은 일, 작은 일 같지만 쉽지 않은 일, 충성하는 일, 기도의 자리에 쉬지 않는 일, 새벽 기도, 저녁 기도, 또는 지금 구정을 두고 있는데요. 분명히 믿는 가족과 믿지 않는 가족 간에 갈등이 있습니다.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영적 싸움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져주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죽이십시오. 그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살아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